윤하. 안녕하세요. 동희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의 철학자 화이트헤드는 플라톤에 관해 서양 철학은 플라톤의 각주에 불과하다 라고 비평합니다. 그 말만큼 플라톤을 설명하기에 적합한 문장을 찾기 어렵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철학이 없던 시대에 철학이라는 것을 만들었던 위대한 철학자, 바로 플라톤입니다. 플라톤은 귀족 출신의 미남이었으며 체격도 좋아서 레슬링 대회에 참여하여 우승도 했습니다. 사실 본명은 아리스토클레스인데 플라톤은 어깨가 넓은 사내라는 별명이었습니다. 요즘에도 어깨 깡패라고 한다면 남자들에게 있어 최고의 칭찬 중 하나인데 플라톤도 이 별명이 꽤나 마음에 들었는지 본명 대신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플라톤의 사상과 저서는 지금 접하여도 신선하게 느껴질 만큼 엄청나게 방대하고 심오합니다. 플라톤의 저서는 초기, 중기, 후기로 이어지며 스물 권이 넘습니다. 흔히 소크라테스의 변론, 크리톤, 파이돈, 향연, 국가 이 다섯 권을 많이 읽고 있으며 후기로 갈수록 텍스트가 점점 더 난해해지고 복잡해집니다. 그는 학교 아카데미아를 세우고 후학을 양성했는데 거의 천년 동안이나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이 아카데미아는 훗날 영단어 아카데미로 들어올 정도이니 플라톤의 영향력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스승의 죽음을 지켜본 귀족 플라톤은 민주정을 혐오하고 철학자에 의한 군주정을 주장합니다. 소크라테스가 죽은 뒤 이곳저곳을 방황하면서 자신만의 철학 사상을 정립하고 이를 직접 실행에 옮기기도 합니다. 플라톤은 시칠리아 섬에 자신의 철인 정치에 따른 국가를 운영해보고자 그곳의 왕 디오니시오스와 대담을 나눕니다. 그러나 디오니시오스와 대화를 나누다가 그를 참주라고 비판하게 되었고 디오니시오스의 분노를 끌어올리게 되어 노예로 팔리게 됩니다. 다행히도 플라톤이 당대 철학자로 유명했기 때문에 다행히 다른 사람이 플라톤의 몸값을 치르고 아테네로 돌려보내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디오니시오스는 다시는 나에 대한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라고 편지를 보내는데 플라톤은 이에 대한 답장으로 나는 당신을 기억할 만큼 한가하지 않다라고 회신했다고 합니다. 플라톤의 사상적 핵심은 이데아입니다. 이데아는 현실 세계를 넘어 존재하는 초월적 세계를 상정하는 것인데 이 초월적 세계라는 관점으로부터 모든 서양의 가치관이 형성되었습니다. 플라톤의 사상은 중세의 신이라는 개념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지금도 초월과 현실을 구분하는 우리의 생각 속에 그의 사상이 남아 있습니다. 플라톤은 세상을 초월계와 현상계로 구분하여 파악하고 있습니다. 초월계는 지혜로 파악되는 세계라 하여 가지계라고도 칭하는데 이와 같은 초월계가 바로 이데아가 존재하는 곳입니다. 현상계는 감각으로 파악되는 세계라 하여 가시계라고도 칭하는데 이와 같은 현상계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불완전합니다. 플라톤은 이 불완전한 세상을 넘어서 저 너머에 어딘가 본질의 세계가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바로 그것이 이데아입니다.
이데아는 이성을 통해 인식할 수 있는 모든 존재의 근원이자 영원 불변하고 초월적인 실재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사물의 원형이자 실재, 근원, 본질이라고 이해될 수 있습니다. 가령 사과의 이데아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머릿속으로 사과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가 생각하는 사과의 전형적인 이미지는 빨갛고 딱딱하고 동그랗고 새콤달콤한 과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매장에서 볼 수 있는 사과가 여러분들이 방금 떠올린 사과와 동일할까요? 설령 거의 유사한 사과가 있더라도 완전히 동일한 사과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완벽한 형태의 사과는 머릿속에서만 존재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떠올린 사과의 이미지가 바로 이데아입니다. 이처럼 이데아는 결점이 없고 순수하며 완전 무결합니다. 사과의 이데아가 있는 것처럼 다른 모든 것에도 이데아가 있습니다. 이때 각각의 이데아는 계층적 질서를 이룹니다. 사과의 이데아, 포도의 이데아, 망고의 이데아를 포괄하여 과일의 이데아라는 것이 상위의 이데아로 있을 것이고 그 위에는 음식의 이데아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최종적인 근원이 되는 이데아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선의 이데아입니다. 선의 이데아는 이후 중세에서 신이라는 개념으로 확장되어 논의가 전개되는데 중세 사상 파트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현상계의 사물은 이데아를 불완전하게 모방하여 나온 것으로 이데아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영원 불변하는 이데아와는 달리 끊임없이 변화하며 불완전한 실재성을 지닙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떠올린 사과는 결코 상하지 않고 언제까지나 완벽한 맛과 모양을 지니지만 마트에서 보는 사과는 신선도가 떨어지며 점차 상하는 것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모든 것에 이데아가 있는 것처럼 인간에게도 이데아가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바로 영혼이 이데아에 속한 부분이고 육체가 현실 세계에 속한 부분이죠. 플라톤은 본래 초월계에 존재했던 영혼이 현상계로 넘어오게 되면서 망각의 강을 건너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따라 순수한 영혼이 불완전한 육체 속에 갇히게 되면서 본래 가지고 있었던 이데아에 관한 지식을 잊어버렸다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이데아를 인식한다는 것은 본래 지니고 있었던 이데아에 관한 잃어버린 기억을 다시금 되찾는 것과 같습니다. 육체가 불완전하다면 육체로부터 비롯된 감각 경험으로는 정확하지 않아 이데아를 인식할 수 없을 것입니다. 즉, 이데아에 대한 지식을 다시 떠올리는 것은 감각의 의존으로부터 벗어나 순수한 이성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그의 저서 국가에서 이데아를 동굴의 비유를 사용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땅속에 동굴이 하나 있고 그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어릴 적부터 동굴 안쪽의 벽면만을 바라보도록 손과 발, 목이 묶여있다. 그들 뒤에는 동굴 안을 비추어지는 불빛이 있고 그들 앞에는 담장이 세워져 있다. 어쩌다가 그들이 고개를 돌리고 담장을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담장에 비추어진 그림자만을 보게 될 것이다.
플라톤은 현실에서 경험을 통해 알게 되는 것들은 마치 동굴 속에 갇힌 사람들이 보는 그림자와 같은 불완전한 모방이라고 지적합니다. 즉, 현상계에서 감각기관으로 얻어진 정보들은 단순한 의견에 불과하며 의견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내가 모른다는 사실조차 자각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동굴의 비유에서는 동굴을 탈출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동굴 밖으로 나가 태양을 바라보고 경이로움을 느끼며 태양빛에 의해 드러난 사물의 본래 모습을 인식하며 지금까지 동굴 속에서 보았던 것은 그림자임을 이해합니다. 그는 오롯이 혼자서만 세상을 탐구하지 않고 다시 동굴 속으로 돌아와 갇혀있는 사람들을 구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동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동굴을 탈출한 사람의 말을 믿지 않으며 오히려 미치광이 취급을 합니다. 평생 그림자만 보고 살아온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쩌면 당연한 행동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굴을 탈출한 사람, 즉 철학자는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올바른 진리를 설파하면서 이데아의 세계로 향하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이 비유에서 태양이 바로 선의 이데아를 지칭하는 것이고 사물의 본래 모습이 이데아, 그림자는 현상세계의 불완전함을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플라톤은 보편적인 참된 진리는 감각 경험을 넘어서 이성을 통해 얻어진 진리로 얻어지는 것으로 동굴 밖으로 나가 태양을 바라본 철학자의 인도에 따를 것을 강조합니다. 동굴의 비유를 통해 플라톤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정의로운 국가입니다. 플라톤은 국가는 인간의 영혼이 확대된 것이라고 파악하고 정의로운 인간의 본질을 살피기 위해 정의로운 국가를 분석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플라톤과는 반대로 우선 인간의 영혼을 분석한 뒤에 정의로운 국가의 본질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이 이성, 기계, 욕구로 구분된다고 파악합니다. 이성이란 생각하고 숙고하는 힘이고 기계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하려는 감정, 욕구는 육체적 충족에 대한 감각적인 욕망을 의미합니다. 사람마다 이성, 기계, 욕구를 각자 다 다른 비율로 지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성입니다. 기계와 욕구는 감각적 쾌락에 의해 금세 잘못된 방향으로 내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플라톤은 기계와 욕구가 항상 이성에 의해 인도를 받을 것을 주장하면서 이를 마부의 비유로서 설명합니다.
우리 인간의 영혼은 마차에 비유될 수 있다. 마차를 끄는 두 마리의 말이 있는데 한 마리는 말을 잘 듣는 좋은 말이고 다른 말은 채찍을 들어야 말을 듣는 좋지 않은 말이다. 이때 실제로 마차를 끄는 것은 이 두 마리의 말이다. 그러나 말이 마음대로 날뛰면 마차는 위험에 빠지기 때문에 마차가 가야 할 방향은 마부가 결정해야 한다.
이 내용에 나오는 두 마리의 말 중에서 말을 잘 듣는 좋은 말이 기계이고 채찍을 들어야 말을 듣는 말이 욕구입니다. 그리고 마부는 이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서로 다른 비율로 이성, 기계, 욕구를 지닌다면 동일한 내용이더라도 타고난 성향에 따라 다르게 이해할 것입니다. 따라서 각자가 지닌 영혼의 성향에 따라 서로 다른 교육을 실시하여 각자의 능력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형성된 덕에 따라 국가의 계층을 배치할 것을 주장합니다.
즉, 교육을 통해 국가의 적재적소에 인재를 배치함으로써 정의로운 국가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스승이었던 소크라테스와 마찬가지로 플라톤은 덕을 고유한 기능을 훌륭하게 발휘하는 탁월성으로 이해하고 이를 보다 심화하고 확장하여 논의합니다. 즉, 이성, 기계, 욕구라는 영혼이 적절한 교육을 받아 탁월하게 발휘되는 것이 바로 덕이라는 것입니다. 타고난 영혼의 성향에 알맞은 교육을 실시하면 영혼의 각 부분의 고유한 기능이 완전하게 발휘됩니다. 이성의 탁월성은 지혜라고 하며 보편적인 도덕적 진리인 이데아를 파악합니다. 기계의 탁월성은 용기라고 하며 이성이 알려주는 최선의 것을 두려움 없이 행동으로 옮기도록 합니다. 그리고 욕망의 탁월성은 절제인데 절제는 욕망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이성과 기계에도 포함되어서 적용되어야 합니다. 과도한 이성이나 기계도 바람직하지 않기에 절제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모든 사람은 이성, 기계, 욕망의 세 부분이 각자 다른 비율로 지니고 있습니다. 영혼의 각 부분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 훌륭한 인격이 형성되면 비로소 그 사람은 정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의의 덕을 지닌 영혼의 조화가 가장 훌륭한 상태이므로 정의의 덕을 갖추기 위해 기계와 욕구를 이성에 따라서 잘 인도하여 탁월함을 발휘하게 해야 합니다. 플라톤은 타고난 영혼의 성향에 따라 형성된 덕에 따라 국가의 계층을 구분할 것을 주장합니다. 타고난 영혼의 성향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국가의 계층은 각자가 지닌 덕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즉, 내가 아무리 교육을 받고 덕을 탁월하게 발휘하더라도 자신의 계층 이동은 불가능합니다. 나의 성향은 이미 태어난 직후에 정해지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러한 계급이 대대로 세습되지는 않는다고 파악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계의 성향이 많더라도 내 자식은 이성이 뛰어나도록 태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이를 황금, 은, 청동에 각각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의 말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신은 인간을 만들면서 통치자에게는 황금을, 방위자들에게는 은을 섞었다. 하지만 농부나 장인에게는 쇠와 청동을 섞었다. 각자는 자신을 닮은 자손을 낳지만 가끔 황금의 자손에서 은의 자손이, 은의 자손에서도 황금의 자손 등이 탄생하기도 한다.
교육을 통해 탁월함이 형성되었으면 이제 각자의 형성된 덕에 따라서 계층을 분류하고 자신의 일에 충실하게 임하도록 장려합니다. 이때 지혜의 덕을 주로 활용하여 국가 전체의 선인 이데아를 파악하여 국가를 통치하는 계층을 통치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용기의 덕을 주로 활용하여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는 계층을 방위자라고 합니다. 경찰이나 군인 같은 직업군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절제의 덕의 덕을 주로 활용하여 다양한 종류의 물리적 기술을 바탕으로 재화를 생산하는 계층을 생산자라고 합니다. 플라톤은 통치자, 방위자, 생산자라는 직업 간의 분업을 토대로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자 합니다. 각 계층은 오직 자신이 맡은 역할에만 충실하며 다른 계층의 일에 간섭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생산자 계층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통치자가 국정을 운영하는 방식에 비판하거나 반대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플라톤의 스승 소크라테스가 민회에서 사형 판결을 받고 죽은 것에서 기인합니다. 플라톤은 스승이 민주주의의 희생자라고 생각하고 민주주의가 저질스러운 자질을 갖춘 사람들에 의해 중우정으로 쉽게 휩쓸릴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플라톤이 추구하는 이상적인 정치 형태는 지혜의 덕을 바탕으로 선의 이데아를 인식한 철학자가 다스리는 사회입니다. 즉, 철학자가 정치 정권을 쥐고 국가의 모든 통치 권력을 보유하며 국정을 운영하는 군주정이 가장 정의로운 사회라고 간주했던 것입니다. 플라톤은 통치자와 방위자 계층을 가리켜 수호자라고 지칭합니다. 통치자는 완전한 의미의 수호자이며 방위자는 통치자를 보조하는 보조적 수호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호자 계층에게 권력이 많이 집중된다면 부정부패로 흐를 우려가 있습니다. 플라톤은 부정부패를 방지하기 위해 많은 권력을 지닌 수호자 계층을 대상으로 다소 과격한 방안을 제안합니다. 이에 따르면 통치자와 방위자 계층은 사유재산을 가질 수 없고 추첨제를 기반으로 혼인하며 심지어 돌아가면서 동침하도록 하여 누가 자신의 자식인지 알지 못하게 했습니다. 대부분의 부정부패가 사적 이익을 챙기고 가족을 우선하는 태도에서 비롯된다고 보고 이런 정책을 주장했던 것입니다. 또한 플라톤은 자식의 성향은 부모를 그대로 물려받지는 않지만 물려받는 경향성이 크다고 파악했습니다. 이에 따라 통치자와 방위자 계층, 그러니까 이 둘을 합친 수호자 계층은 가능한 자손을 많이 출산하여 국가의 우수한 인재를 최대한 생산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의 관점에서 봤을 땐 개인의 자유를 통제하는 전체주의적 국가에 가깝습니다. 플라톤은 정의를 위해서라면 마땅히 수호자 계층의 자유를 희생할 수 있다고 강조했으며 생산자 계층의 한정에서는 사유재산을 인정했기 때문에 완전히 모든 자유를 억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플라톤의 정의로운 국가는 통치자, 방위자, 생산자가 각자의 타고난 자질에 부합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고유한 덕을 탁월하게 발휘할 때 이루어집니다. 국가의 구성원들은 선의 이데아에 대한 참된 이성적 지식을 바탕으로 이데아를 통해 국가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인 철학자의 지도에 마땅히 따라야 합니다. 국가와 마찬가지로 인간도 지혜, 용기, 절제의 덕을 형성하여 영혼을 조화롭게 가꾼다면 정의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즉, 행복한 삶은 국가 안에서의 개인적, 사회적 조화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플라톤의 국가론은 이데아에 대한 논의로부터 시작하여 본격적으로 서양 철학의 초월적인 대상을 탐구하는 학문인 형이상학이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플라톤이 제시한 정의는 수많은 논의의 대상이 되면서 훗날 사회정의, 사회계약론, 시민의 권리와 의무와 같은 주제로 확장되었습니다. 심지어 플라톤의 영혼 삼분설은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서 이드, 자아, 초자아라는 개념에까지도 연결되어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그의 사상은 철학, 윤리학, 정치학, 인식론, 형이상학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지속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은 플라톤의 수제자이자 플라톤보다 훨씬 광범위한 분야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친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윤바!